구독! 대손님이 그래도 잘 챙겨주는 것 같아요. 사실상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긴 챙겨주지. 뭐 따지고 보면 이런 남편 또 있나 싶기도 하지. 사실상 뭐 싸울 때는 왼수 같고 꼴도 보기 싫고 막 그렇겠지만 평상시에 하는 거만 봐도 뭐 다 거의 뭐 나한테 모든 걸 올인하는 성격이니까. 솔직히 애를 다루듯이 모든 걸 다 해줘요. 이런 남편도 흔하지는 않지. 그러게 나도 좀 매운 소스, 여보 매운 소스 좀 갖다 줘. 그거 귀엽다. 이거 귀엽다. 어울리네. 모자 쓰고 와봐. 모자 쓰고 와봐. 자랑할게. 잠깐 옆에 와봐. 모자 쓰고. 응. 일로 와.
어차피 두 개만 먹고 갈 거니까.
알았어. 두 개만 먹고 가.
여보도 먹어.
설화 거 많아?
많지.
아니, 그래. 그 맛있어? 생대파도 먹을래?
그럼.
오, 웬일로 거절을 안 해?
설아가 왜 안 캘까?
그러게. 이때면 원래 깨는데, 그치? 이 시간에는.
그러니까.
그럼 밤낮이 지금 돌아온 거지 뭐. 이렇게 되면.
응. 새벽까지 자야 될 텐데.
응?
새벽까지 자야 될 텐데.
응. 아, 묻었어?
아니, 안 먹어.
이거 제일 좋아하는 치킨이 뭐냐 물어보는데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?
응.
BBQ?
비비큐에 뭐 일단 뭐 치킨도 있고 후라이도 있고 양념도 있고 다 있잖아.
후라이드에 양념을 찍어 먹는 걸 좋아해.
그럼 교촌치킨 좋아해?
응?
그래서 교촌치킨을 좋아해?
BBQ라니까?
아, 비비큐에서? 아, 그래. 그래서 얼마 전에 계속 그 후라이드 먹고 싶다 했나? 비비큐 이거?
그렇지.
아니 질릴 줄 알았지. 지금까지 계속 그거 많이 먹었었으니. 이거 봐봐. 어때? 여러분, 이렇게 제가 사줬는데, 아니 뒤로 갈 필요는 없고 가까이서 뒤 보여줘봐. 아, 귀엽지 않아요? 오, 이거 뒤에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강아지인가?
나도 몰라. 본 적이 없어.
강아지인 것 같아. 그 왜 키 작은 강아지, 그 쇼다리 강아지.
그래.
그 강아지 보고 종이 뭐라 그러지?
몰라.
<laughs> 아, 장난치지 마. 알잖아.
아, 진짜 몰라.
좀 얘기해 주는데. 불독? 불독? 불독인 것 같은데? 불독?
불독이라고?
응. 불독을 몰라?
알지?
그게, 응, 그거야, 방금.
쪼글쪼글.
이 뒤통수에 그 엉덩이에 봐도 뭔가 다리가 쌀쌀해가지고. 두 개 다 먹었어?
응.
그리고 지금 나가서 또 먹을 거야?
물 먹을래?
아니, 탄산.
물 떠줘? 해서?
닥스훈트? 닥스훈트는 뭐야? 모르니까 내가. 닥스훈튼이라고 있어요? 그 강아지인가? 강아지 이름? 개 종류?
진짜 다양하네.
저 밖에 있는 거는 그냥 설아 다 먹으라고 하고 이거 내가 먹지 뭐 하나.
맞아. 당신 다 뭐 먹어? 이거 많이 갖다 줘. 강아지 이름이 진짜 많은 것 같아. 저 알려주는 거 보니까.
그렇게 엄청 많게.
여보가 좋아하는 강아지가 푸들인가?
그렇지.
아, 이것도 이거네.
어.
얘는 뭐야?
이거? 돼지 아니야?
아이, 얘도 강아지지 딱 봐도. 그 쭈글쭈글이 강아지 아니야? 쭈글쭈글이?
돼지 같은데? 코 이렇게 돼 있고.
봐, 불독이라잖아.
아, 그래?
응. 나보다 더 모르네. 한국 사람인데.
여보도 한국 사람이야. 바보 아니야?
아니, 나는 그래도 북한에서 왔으니까 출신 성분이 다, 출신이 다르잖아.
그게 뭔 상관이야? 오래 살았는데.
나 근데 집순이었어, 내가.
나도 집순이었어.
<laughs> 그래도 뭐. 근데 강아지를 키워봤잖아, 당신은. 난 안 키워봤는데.
그치. 푸들밖에 안 키워봐서.
응. 푸들 여보를 악수 곱슬 똑같이. 여보 하나만 먹고 나가.
그래?
응. 아, 분명 대파 안 씻어놨었는데 언제 씻어놨지? 어제만 해도 뭐.
응? 다 씻어놨지.
아, 이제 살살치킨 옛날 같지가 않다, 맛이.
질렸지.
응. 그래서 설아가 엄청 좋아하잖아.
응. 살 뺄게 저 먹을 텐데.
뭐 식어도 먹으니까 이거는.
이렇게 해야지.
한 10개 이상 있어, 설아 먹을 거?
많아. 엄청 많아. 나 두 개밖에 안 먹었어.
이거 귀걸이도 다 정리해야 되는데. 근데 왜 이 소스에 찍어 먹어? 당신 이쪽 소스 먹잖아.
이게 있으니까.
콜라 먹어.
응.
응. 이거 먹어봐. 무 대신.
왜 이렇게 털이 이렇게 묻었지? 우리 집 강아지 키우는 것도 아닌데?
그러게. 뭐지?
그치, 신기하지?
아, 아까 저기 옷더미 이렇게 막 만지고 해가지고 그런가.
됐어. 여보 이제 가.
이제 내가 다 먹었어.
<laughs> 알았어.
내가 알아서 갈게.
알았어.
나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갈게.
응. 이게 뭐야? 이걸 왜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낚였어.
뭐가?
낚였어.
뭐가 낚여?
뽀뽀하면 안 되는데.